안녕하세요 여러분, 차트 분석하는 남자 차트마스터 차마입니다. 여러분, 그 봉크코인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오늘은 봉크코인 차트는 보지 않고 이 녀석이 왜 이렇게 인기가 많고 뜨거운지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전 아침 일곱 시 삼십 분에 나온 기사 하나 보여드릴 건데, 왜 봉크는 밈코인 중에서도 돋보이는가 라는 기사입니다. 네, 밈코인이라고 하면은 다들 그냥 웃긴 코인, 뭐 인기 있는 코인 이렇게 생각을 하실 텐데, 근데 지금 그냥 밈을 넘어서 이 실체를 만들고 있는 코인이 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봉크코인이고요. 지금 밈코인 시장 이제 단순한 유행은 끝났고요. 이제는 커뮤니티를 넘어서 뭐 거버넌스, 유통구조, 파생상품까지 진화한 진짜 프로젝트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최전선에 있는 게 지금 바로 봉크코인이고요. 봉크는 현재 지금 스위스의 식스라는 거래소, 네, 여기서 암호화폐 이티에프, 이티피 상장을 추진 중입니다. 이게 뭐냐면은 한마디로 말하면은 밈코인 최초의 금융상품 진출 시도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게 통과가 되면은 이제 기관들, 기관 투자자도 이 봉크코인에 투자를 할 수 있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네, 봉크는 지금 그냥 트위터에 짤만 올리는 게 아니고요. 지금도 전 세계 곳곳에서 지금 오프라인 meetup을 열고, 그리고 심지어 런던, 뭐 싱가포르, 서울까지도 커뮤니티 예, 행사를 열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밈코인 meetup 가보셨나요? 이거는 진짜 움직이는 거고요. 봉크는 디플레이션, 뭐 tokenomics 구조를 지향하고 있는데 꾸준하게 네, 소각 이벤트, 대표적으로 말씀드리면은 네, 화면에 보여드리다시피 봉크드래곤이나 뭐 번마스 이런 캠페인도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태운다는 뜻인데, 네, 유, 유통량을 줄이면서 이제 커뮤니티 참여도를 끌어올리는 전략입니다. 뭐 다른 밈코인들도 많은데, 뭐 예를 들면 도지나 뭐 더블유아이에프, 뭐 뮤, 이거 고양이 이런 코인들 다 등등 있는데, 이 코인들도 이제 지금 이티에프 진출 시도하고 뭐 meetup 열고 파생상품 구조 설계하고 있는 곳은 네, 없습니다. 봉크가 거의 유일하고요. 이제 밈코인도 진짜 프로젝트의 시대라고 볼 수 있는데, 재미도 중요하지만 실제 유저와 자금이 들어오는 생태계가 살아남을 겁니다.
봉크는 그 기준을 충족시키는 몇 안 되는 코인 중 하나고요. 밈코인의 끝판왕, 이제는 그냥 웃고 넘어가기에는 너무 진지한 봉크코인 한번 살펴봤고, 이런 흐름 놓치지 마시고 영상 끝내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실시간 정보 공유해드리고 시황이라든지 이슈, 지금 보시면 시황 뉴스 올려드려 있고요. 네, 코인 차트 분석 공유해드리는 정보 소통방입니다. 이 소통방에서 저의 노하우가 들어간 포착 종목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상단에 있는 번호로 소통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소통방 링크 바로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랑은 아니고요. 삼월에 포착된 종목 네 개 공유해드렸는데 네 종목 다 대형 상승 나와주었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